안녕하세요. 친절한 재승씨입니다. 한눈에 보는 미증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금요일 3대 지수는 하락했습니다. 지난 한 주 상당히 우려가 많았는데요. 지난주 핵심 키워드는 경기 침체 우려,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우려, 반도체 업종 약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경기 침체 우려는 먼저 9월 3일 화요일 날 ISM 제조업 PMI가 예상치 하회로 촉발됐고요. 중요한 고용보고서 발표 전에 고용 관련 이 두 지표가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시장에 불안감을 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금요일 고용보고서가 발표되는데요. 실업률은 예상치에 부합했지만 비농업 취업자 수가 예상치를 하회했고 이전 2개월치를 큰 폭 하향 수정하면서 시장의 경기 침체 우려가 지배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우려인데요. 일본 중앙은행 총재의 매파적 발언도 한몫했습니다. 경제와 물가 상승 경로 예상 범위면 금리 인상 지속하겠다라는 발언을 하면서 8월 초 데자뷰가 아니냐라는 우려 속에서 불안감을 자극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반도체 업종의 약세인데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주간 12.2% 큰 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기술주 하락을 주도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먼저 미 법무부에서 엔비디아 반독점 조사 소식으로 반도체 대장주인 엔비디아의 하락폭이 컸고요. 목요일 장 마감 후 브로드컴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실적 가이던스에 실망하면서 금요일 반도체 및 기술주 하락폭이 좀 더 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로 인해서 3대 지수 중 나스닥 지수가 2.55% 가장 큰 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주요 지표 추이를 보시면 VIX 지수가 22를 유지하면서 변동성이 큰 모습을 보였고요. 하루지만 그동안 지속되었던 장단기 금리차 역전 현상이 정상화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2년물보다 10년물이 더 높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또 한 가지는 유가가 경기 침체 우려로 큰 폭 하락하면서 70달러 밑으로 내려앉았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주요 지표 주간 등락률을 보시면 기술주로 포지된 나스닥 지수의 하락폭이 3대 지수 중 가장 컸고요. 공포지수가 급등했고 경기 침체 우려 속에 가장 큰 폭 하락한 투자 자산은 유가와 비트코인입니다. 경기 침체 우려는 국채 수익률의 하락 또한 가져왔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요 업종 ETF 주간 등락률 보시면 기술업종이 가장 큰 폭 하락했고요.
대다수 업종이 하락한 가운데 그나마 선방한 업종은 방어적인 업종인 필수 서비스 업종과 부동산 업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주 체크포인트는 가장 중요한 것은 경기 침체 우려 완화인데요. 현재 월가에서는 8월 초에 데자부가 아니냐, 이와 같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첫 번째, 경기 침체 우려 지속 여부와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우려는 뒤에서 경기 침체 지속 여부를 알 수 있는 세 가지 지표, 여러 가지 지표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10년물 국채수익률, 유가, VIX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우려는 엔화 강세 여부 체크가 필요한데요. 그 이유는 여기 정리해봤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가장 중요한 지표는 인플레이션 지표인 CPI입니다. 그 밖에 12일 유럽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결정이 있고요. 10일 대선 TV 토론, 그리고 9일 애플 아이폰 16 출시 행사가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빅테크 중 애플이 선방을 했는데요. 일반적으로 애플은 아이폰 출시 행사 때 하락을 보이는 경우가 많아서 이번에는 어떤 모습을 보일지 귀추가 주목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CPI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11일 8월 CPI가 발표됐는데요. 현재 예상치는 CPI 전년 대비만 이전치보다 하락할 것으로 보이고 나머지는 이전치와 동일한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예상치를 큰 폭 벗어나지 않는 이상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시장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대다수 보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Fed 금리 모니터링 도구입니다. 금요일 다가올 9월 FOMC에서 25bp 인하냐 50bp 인하냐 이게 들쑥날쑥 바뀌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그 이유는 연준 인사들의 발언에 좀 출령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25bp 인하가 70%, 50bp 인하가 30%, 25bp 인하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시장이 조울증 환자처럼 한 주는 경기 연착륙 기대감, 또 한 주는 경기 침체 우려, 시도 때도 없이 바뀌고 있는데요. 현재는 투자 심리가 지배하는 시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 25bp 인하를 했을 때 Fed를 못 믿고 소폭 인하가 경기 침체를 가져오는 거 아니야? 50bp 인하를 했을 때 진짜 경기 침체가 오는 거 아니야? 이와 같은 불안정한 심리가 지속된다라고 하면 9월 시장은 상당한 변동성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연간 추이를 보자면 바뀐 것이 있는데요. 고용보고서 발표로 인해서 경기 침체 우려가 지속되면서 지난주에는 총 3차례 100bp 인하였지만 현재는 총 3차례 125bp 인하로 시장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9월 25bp, 11월, 12월 50bp 인하가 반영되고 있는 상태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경기 침체 지속 여부를 알 수 있는 지표 세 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지만 이 세 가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년물 국채 수익률입니다. 이때 기억나실 겁니다. 8월 초에 경기 침체 우려로 국채 수익률이 큰 폭 하락하면서 증시에 가파른 조정을 보였는데요. 현재도 이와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이와 같이 다시 안정을 찾는다라고 하면 경기 침체 우려가 점차 완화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은 유가입니다. 유가 또한 경기 침체 우려로 그동안의 박스 하단부를 깨고 내려와 현재 주요 지지라인에 있습니다. 경기 침체 우려로 지금 수요 둔화로 인해서 가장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가가 안정되는지 살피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 다음은 VIX 지수입니다. VIX 지수는 20 위에서 계속 유지하고 있다라고 하면 시장 조정폭이 좀 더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20 아래로 내려오고 16 라인까지 밑으로 내려온다라고 하면 새로운 강세장의 시작, 25와 30까지 넘어선다라고 하면 경기 침체 우려 극대화로 주식시장 변동성이 대폭 커지는 하방 압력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당장은 20 아래로 내려오는 것에 주목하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 다음은 미 차트 분석가 의견을 갖고 왔는데요. 시장이 고점에 도달했음을 경고하는 세 가지 주요 차트. 한 미국 차트 분석가의 객관적 의견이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분께서는 먼저 핵심 요약으로 세 가지를 갖고 왔습니다. 약해진 모멘텀, 두 번째 높아진 변동성, 세 번째 새로운 다우 이론의 약세 신호. 이러한 차트들은 투자자들에게 시장의 고점에 도달했음을 경고하며 향후 하락 가능성에 대비할 필요가 있음을 시사한다. 이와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새로운 다우 이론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전통적인 다우 이론은 두 가지 주요 지수, 다우존스 지수와 다우존스 운송 지수를 분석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분께서는 새로운 다우 이론을 언급하면서 기존 다우 이론의 원칙을 현대적인 분석 도구와 결합했는데요. 구경제와 신경제의 성과를 비교 분석했습니다. 동일가중 S&P 500 지수와 동일가중 나스닥 100 지수를 주요 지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공통점은 두 지수가 동일한 방향으로 움직일 때 그 방향이 시장의 주요 추세로 간주되는 것이고요.
비교지수, 운송지수나 동일가중 나스닥 100 지수가 새로운 고점이나 저점을 형성하지 못하면 추세전환의 신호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다우존스 지수가 신고점을 갱신하고 있는데 다우운송지수가 신고점을 갱신 못하고 하락하고 있다라고 하면 이는 하락 추세 전환 신호라고 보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차례대로 차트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S&P 500 일간 차트와 RSI를 갖고 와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약세 모멘텀은 황소가 지쳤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S&P 500 지수가 7월 처음 5650선을 테스트했을 때 RSI는 80을 넘어서며 강력한 긍정적 모멘텀을 강화했다. 이때입니다. 그런 다음 8월 말 이 수준을 다시 테스트했을 때 RSI는 60으로 하락했다. 약세 divergence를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상승 돌파 전에 잠재적인 멈춤으로 보였던 것이 이제는 모멘텀 특성이 약화된 확정된 이중 천정형 패턴으로 보인다. 이는 강세 심리가 소진됐음을 시사한다. 이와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변동성 증가는 위험 증가를 의미한다. VIX 지수와 S&P 500 일간 차트를 갖고 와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VIX가 8월 중순에 사상 최고치로 치솟은 후 다시 10대 중반으로 내려간 것을 보고 매우 놀랐다. 이와 같이 치솟는 거는 강세장에서 나오기 쉽지 않은 모습인데요. 이거 보고 놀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8월 말까지 VIX는 20선 아래에 머물렀으며 이는 변동성이 낮은 환경을 시사했다. 이번 주 VIX는 중요한 20선 위로 다시 올라섰는데 이는 불확실성이 높아져 주식의 위험이 높아졌다는 신호이다. VIX가 20 이상으로 유지되는 것은 주식시장의 하락 가능성이 높아진다. 20을 상당히 중요시 여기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20 아래로 내려오는지 살피시면 상당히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세 번째, 새로운 다우 이론 약세 신호. S&P 500 동일 비중 ETF와 나스닥 100 동일 비중 ETF를 가져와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다우 이론이라고 부르는 것을 살펴볼 수 있는데, 본인은 구경제와 신경제의 성과를 비교하기 위해 동일 가중치의 S&P 500 지수와 동일 가중치의 나스닥 100 지수를 고려했다. S&P 500 지수와는 달리 S&P 500 동일 비중 ETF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 동시에 나스닥 100 동일 비중 ETF는 더 낮은 고점을 보였다. 이러한 현상은 주요 시장 피크의 일반적인 특징이다. 같이 올라가야 되는데 대형 기술주로 포진된 나스닥 100 지수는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약간 우려가 된다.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추세 관점에서 보면 어떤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추세 추종론자인 본인은 S&P 500 지수가 8월 저점인 5200 부근에서 유지되는 한 S&P 500의 주요 추세는 여전히 낙관적이라고 주장하고 싶다. 5200이 깨지지 않는 한 중장기적으로 상승 추세는 유지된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한 주요 차트에서 악화 조짐이 커지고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9월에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현실적으로 느껴진다. 이와 같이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를 다른 방식으로 요약하자면 첫 번째, RSI의 50 돌파가 중요하다. 두 번째, VIX 지수가 20 아래로 내려오는 것이 중요하다. 세 번째, 지금 단기 하락폭이 큰 대형 기술주들의 강세가 중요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한 미국 차트 분석가의 의견이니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 다음은 차트로 보는 미증시 대표지수 차트인데요. 제가 간단히 핵심적인 내용만 짚고 넘어가려 합니다. 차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잠시 멈추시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첫 번째, S&P 500 지수입니다. S&P 500 지수는 100일 이평선 지지 여부에 주목하고 있고요. 앞서 차트 분석가 이야기한 50선의 재차 돌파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나스닥 지수입니다. 나스닥 지수는 첫 번째 16,500이라는 지지라인의 지지 여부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 이곳을 이탈했을 때 올해 깊은 조정 속에 항상 지지력을 보였던 200일 이평선의 지지 여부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나스닥 100 지수입니다. 나스닥 100 지수 또한 200일 이평선의 지지 여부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은 다우존스 지수입니다. 다우존스 지수는 이 단기 상승 추세선과 맞물리는 4만 선의 지지 중요하고요. 그 전에 50일 이평선의 지지 여부 또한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200일 이평선을 이탈했습니다. 200일 이평선의 복귀가 단기적으로는 가장 중요하고요. 복귀 못할 시 주요 지지 라인인 4300 지지 여부에 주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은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은 하락 추세 채널을 만들었는데요. 첫 번째, 피보나치 38.2%의 복귀, 55,000달러의 복귀가 중요하고요. 복귀 못할 시 피보나치 50%, 5만 달러 전후의 지지 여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위로는 이 추세 채널 상단부의 돌파 및 안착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를 길게 주간 차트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앞서 일간 차트는 현상승의 피보나치였다라고 하면 최저점에서의 피보나치로 봤을 때는 38.2 구간 51,500달러 이 부분의 지지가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미증시는 한 주 한 주 연착륙이냐 경기 침체냐 기대감과 우려 속에 변동성이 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 가지 지표를 통해서 경기 침체 우려가 완화되는지 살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우려는 엔화 강세 여부를 이번 주 체크하시는 것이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 변동성이 큰 시장 모습이 지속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잘 대응하시고요. 이번 한 주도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